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제가 공항에 왔습니다. 10월달 공항에 오는 이유가 한 가지 있죠. 바로 오키나와. 오늘 오키나와 가요. 이번에는 일주일 동안 갑니다. 일주일 동안. 좀 오키나와 여태까지 간 것 중에 가장 길게 가는데, 이번에는 스카이마크를 <clears throat> 타고 가는데 여기 저 끝에 있네요, 스카이마크가. 오늘 스카이마크 벌써 몇 달 전에 예약한 거라서 싸게 예약을 했습니다. 아, 나도 잘 타고 가고 싶은데 어쩔 수 없었어요. 하지만 오는 건 젠니까 아나를 타고 오니까 그래도 위안이 되네. 와씨, 뭐야, 사람 겁내 많아. 겁내 많은데? 와씨, 일단 체크인하고 빨리 짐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랜만에 데키에 왔습니다. 아, 오늘 날이 좋았으면 저쪽에 후지산이 보였을 텐데 후지산은 안 보이고요. 아, 그래도 많이 비행기들이 보이네. 자, 내가 탈 스카이마크는 저기 있네. 그럼 출발하기 전에 먼저 맥주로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맛있어. 보안 검사를 마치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21번 게이트. 그러고 보니까 오키나와 친구 줄 오미야게를 안 샀네? 뭘 하나 사야겠다. 좀 도쿄 바나나? 요런 거? 오키나와 지인이니까. 아씨, 이걸 못 찍었네. 1000엔을 주고 가장 앞에 좌석으로 바꿨어요. 그랬더니 빨리 들어갈 수 있고 짐도 빨리 나오고 뭐 하나 선물 준대요. 하, 이거 처음 해보네. 내가 빨리 들어가는 거. 나 처음으로 제일 먼저 타본 거 처음이에요. <laughs> 촌놈 씨. 역시 돈이 좋아.
ただいま飛行機のドアが閉まりました。
오키나와로 출발. 가자 가자. 좋은 자리에 앉았다고 이것도 주네. 근데 맥주가 없어. 씨. 아이씨. 드디어 나하空港에 도착을 합니다. 아, 물색깔 이쁜 거 봐. 어떡해, 어떡해. 나 처음으로 이렇게 빨리 내려봤어, 비행기에서. 아, 역시 돈이 좋긴 좋네. 겨우 1,000엔을 플러스해서 보네. 저 뒤에 사람들 계속 나가잖아. <laughs> 어? 내 짐이 가장 빨리 나올 텐데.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몇 번이야? 내 짐 벌써 나와 있었어, 씨. <laughs> 아씨, 역시 빨리 나왔네. 맨소리 됐어, 맨소리. 이제 모노레일을 타러 가봅시다. 모노레일을, 아, 오키나와 냄새. 아, 나하空港입니다, 여기는. 그럼 켄초마의 역을 가서 호텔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현청 앞이라는 역에 내렸어요. 이제 호텔, 여기서 호텔까지 한 800m 되는 것 같은데 한번 호텔 가서 빨리 체크인을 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시원하네. 호텔 들어가기 전에 바로 이거 하나 사야겠어요. 예, 오키나와 오리온 비르. 오늘 묵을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오키나와 친구한테 들어보니까 되게 환락가라는데? <laughs> 그러고 보니까 이거 호스트바 같은 게 왜 이렇게 많아? 아, 그래도 콤비니가 바로 옆에 있어서 좋긴 하네. 체크인을 하고 방에 들어가겠습니다.
뭐 방은 별거 없습니다. 화장실. 그리고 내가 twin 말고 더블로 달라고 그랬는데 씨, 왜 twin을 주고 있어 씨. 그리고 밖에는 벽 view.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끝. 이걸로 <laughs> 호텔에 체크인을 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호텔 근처에 저기 복주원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가 거기 중국의 복주성? 뭐 그 도시랑 자매결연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중국식 건물을 만들어 놨다고 하네요. 여기 오키나와에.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왔습니다. 평일 입장료는, 낮에 입장료는 200엔이고 야간에는 300엔. light up을 하나 봐요, 야간에. 그래서 지금 5시가 조금 넘어서 지금 딱 들어가면 light up도 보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왔습니다. 바로 호텔에서 가까워서 왔어요. 여기 바로 입구부터 중국스럽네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여기 스누라고 여기 써있구나. 아니, 건물이 되게 진짜 중국스럽구나. 정원도 엄청 이쁘게 해놨네. 아, 여기 바나나 나무도 있고. 뭐 200엔 정도의 가치는 있는데, 여기 에사가 있네. 잘 가꾸는 중국 정원인 것 같네요. 다들 이상해요, 여기. 외국인들이 다 이상해요. 다 이상해, 여기. 미쳤나봐. 요 안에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어? 폭포 안으로 들어가 봐야지. 오, 와, 두 개, 두 개. 우와, 대박. 와우. 대박. 또 안에 뭐가 있나 봐요. 여기 우와, すごい. 오, 전망대? <laughs> 아우, 아주 좋아. 전망대야. 그렇게 크기가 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200엔 정도 주고 들어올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오키나와에 이런 건 처음 보네요. 제가 오키나와를 진짜 몇 번 오긴 했는데 처음 봤어요, 이런 거. 아, 비 와. 비 온다.
비가 오고 있어요. 이렇게 오키나와는 금방 비가 왔다가 해가 뜨고 하는 섬이라서 날씨가 계속 바뀐답니다. 오키나와는. 와, 씨, 갑자기 아메가 비가 이렇게 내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쪽에는 맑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오키나와는 이런 스콜이 많이 발생해서 한 10분에서 20분 기다리면 멎을 것도 같습니다만, 아씨, 딱 집에 가려고 하니까 비가 오네. 오랜 1년 만에 국제도로에 왔습니다. 근데 오늘 무슨 에이사 축제를 한다고 하네요. 저기 한번 들려볼게요. 소리가 들리네. 와, 오미야게 1000엔 코너네. 싸네 여기는. 와, 에이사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와. 이게 아, ここ行ったことある. 맞다. 센베로에 왔습니다. 센베로. 어느 가게를 들어갈까? 여긴 뭐야? 센베로. 지금 오키나와 친구가 센베로를 데려가고 있는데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요. 센베로. 나 센베로가 아니구나. 센베로 아니고 2000엔에 노미호다이 왔어요. 지금 벌써 몇 잔째를 먹고 있는지 모르겠네. 내가 여기 와서 나마비루를 먹지를 못했어. 아니야. いいですか? 아자마. <laughs>